구독?
좋아요.
좋아요?
좋아요.
나 안 해?
<laughs>
뭐야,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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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? 어, 뭐야? 이거 타는 거 맞아요? 예, 앉아야 돼요?
이거 빨간 차든 파란 차든 오면은 맨 앞자리 가서 앉으세요.
네, 네, 네. 아, 알겠습니다. 바로 탈게요. 아, 됐다. 앉았어요. 어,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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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그 철로가 없는데 물 위를 가는 기차가 있다? <laughs> 어, 잠깐, 잠깐만요. 뭔... <laughs> 어, 여기 놀이기구 타는 건 맞지? 이제 어떻게 하죠?
들어가서 앉으세요.
네. 지금 일단 앉아 있거든요. 놀이동산 아닌 것 같다고? 그러게, 놀이동산 아닌 것 같은데. 오, 다친다 위에. 오, 뭐야 뭐야. <laughs> 저, 저 이거 놀이동 놀이기구 맞아요?
놀이기구예요.
아, 놀이기구죠?
즐기십시오.
어, 놀이기구. <laughs> 뭐지? 내가 아는 놀이기구는 이렇지 않은데? 잠깐, 너 어, 지구를 떠나가고 있는데? 야, 왜 지구 떠나고 있는데?
Report a two hundred forty mile high rendezvous with the Zarya control module.
<laughs> 뭐지? 대창 잘 가라고? 야, 뭔가 이상하지 않냐? 잠깐만. 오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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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야, 우주, 우주인데? 님들 우주예요. 야, 이 놀이기구 이렇게 나오면은 돈이 얼마나 드는 거야 대체? 한 번 탈 때마다. 야, 잠깐만. 우, 야, 공기 없는 거 아니야? 어, 요새 최신 기술은 우주에서도 이제 어, 걸어 다닐 수 있고 숨도 쉴 수 있고 이제 놀이기구 클래스가 달라지는 날이 언젠가 오겠지?
데스퍼도 총 하나 잡아요.
아, 네. 어, 뭐야, 뭐, 뭐 레이저 나가.
위에서 소행성 떨어질 거예요. 이제 부수세요.
<laughs> 아, 네, 알겠습니다. 소행성이 떨어진다고? 내 에임이요? 아, 나 에임 좋지. 어, 저, 저, 왜 이렇게 빨라? 잠깐만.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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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서지는 거 맞아? 끝인가? 해치웠나?
네 개 빼고 다 부셨어요.
아, 진짜요? 네 개 빼고? 아, 이거는 네 개는 솔직히 쿠레아님이 못 맞췄다. 인정?
이 뭔 개소리야!
그럼 다시 한번 갈까요?
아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재밌게 잘했습니다.
데스퍼 혼자서 이거 다 하면 내가 만 원 줄게요.
총을 하나 줘봐요. 아, 나 혼자서? 잠깐만. 아씨, 또 이걸. 아, 준비됐어. 준비됐다, 나는. 만원.
어, 야, <laughs> 야, 두 개는 좀.
일곱 개 못 맞추셨어요. 미스 일곱 번 뜬 거예요.
이 총이 이상한 것 같아요.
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?
내가 볼 때 이거 그 사람들이 너무 많이 써가지고 그 총이 약간 그 오래돼가지고 내가 지구에 있었으면은 말이야, 어? 겁나 잘 맞출 수 있었는데 여긴 우주니까 또 공간이 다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거예요.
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어, 저게 지구로 떨어지면은 여러분들이 내 탓하기 전에 지구가 멸망하지 않을까? 지구 버려? <laughs> 아니, 지구 버려가 아니고 지구 지구 그러면은 쿠레아님, 쿠레아님 뭐 뭐야, 뭐 던지는 거야?
어디가? 니 버려! 니 버려!
<laughs> 쿠레아님 와봐요. 쿠레아님, 어, 지구 얼마나 잘 지키나 한번 봅시다. 쿠레아님이 이거 한번 두 개 해서 내가 레디 눌러줄 테니까 한번 해봅시다. 자, 갑니다. 쿠레아님 화이팅이라고? 나 할 때도 화이팅 했지? 결과 봅시다. 이거 뭐죠? 일곱 개 아닌가? 일곱 개 못 맞춘 거 아닌가요?
맞아요.
봐봐요 님들. 어?
이게 여기가 지구였잖아? 그러면은 지켰어. 이게 우주여서 쿠레아님이랑 나랑 비슷한 완전 똑같은 성적을 냈죠.
도찐 개찐이라고? <laughs> 자, 이제 지구로 복귀합니다 여러분들. 어, 지구로 복귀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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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오, 심상치 않은데. 오, 심상치 않은데. 오, 심상치 않아요.
오, 심상치 않은데?
예. 오, 그 지구로 복귀할 때 몸을 저렇게 꺾어줘야지 약간 좀 충격을 덜 받을 수 있는.
지구로 복귀할 때는 여러분들 이렇게 몸을 꺾어주셔야 충격을 덜 받을 수 있다는.
머리가 아래쪽에 있고 <laughs> 엉덩이가 위쪽에 있어. 아, 저는 아직 초짜여서 저건 따라하지 못하겠고, 예. 어, 예. 무사히 지구로 복귀했습니다. 예.